안녕하세요. 조숑그리 채널의 조숑이입니다. 오늘은 첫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를 뽑는 날이어서 이렇게 화면 녹화를 하게 되었어요. 여기 18분 중에서 총 7분의 당첨자를 뽑을 거고, 여기 제가 다 18분을 작성을 했거든요. 이제 한 분보다는 먼저 6분의 커피 기프티콘 당첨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 히히님, 틀딱씹선비님, Andro J님, 잠라님, firefighter님, 포포님 이렇게 총 6분 축하드립니다. 커피 기프티콘은 구독 확인 여부 후에 제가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 분 남으셨죠? 한 분은 필기구 세트 제가 편지랑 같이 보내드리려고 해요. 이제 한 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건 없다님 축하드립니다. 제가 필기구 세트랑 제 편지, 손수 쓴 편지랑 함께해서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당첨 축하드려요.